현대시고요. 배를 매며, 배를 매는 행위를 통해서 거기에서의 사랑의 의미를 파악할 거예요. 이 작품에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사랑이 시작되고, 여러분들 사랑 한번 해본 적 있어요? 한 번쯤 있으면 좋은데 그 사랑은 문득 시작되는 거거든. 내가 저 아이와 사랑에 한번 빠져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플랜을 짜서 사랑에 빠지는 거 아니야. 사랑은 어느 한순간에 오는 거지. 첫눈에 반할 수도 있고, 평소에 알고 있었는 앤데 갑자기 어느 날 사랑스럽게 보일 수도 있고, 그런 게 사랑이죠. 사랑이 시작되고 커가는 과정을 배를 매는 일에 빗대어서 사랑의 본질에 대한 노래이다. 결국에 이 시의 주제는 사랑의 본질이란 뭡니까? 요거다. 사랑의 본질, 이게 이 시의 주제가 될 것이다. 작가는 추상적 개념이라는 사랑을 감정을 배라는 구체적 사물을 통해 형상화함으로써, 이 부분 엄청 중요한 말이네요. 밑줄, 추상적 개념인 사랑이란 감정을 배라는 구체적 사물을 통해 형상화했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었을 텐데 추상적 개념을 구체화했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황진이 언니 시 있죠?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 베어내어. 그러면 생각날 때마다 써야지. 위에다가 어이구야. 위에다가 요렇게 삿대질 해놓고 CF 비교해 봅시다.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 베어내어. 다 쓰지 말고 요만큼만 써놓고 나중에 위시와 표현 방법이 같은 거 찾으세요 하면 요거 찾던지 아니면 배를 매는 행위를 사랑을 하는 거에 비유했습니다 이기 때문에 유추 찾으시면 돼요. 유추. 유추를 찾던가 요거 찾던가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랑이라는 보편적 감정에 대해 독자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아름답고 탁월한 언어 표현을 통해 정서적, 미적으로 경험하지 못한 즐거움을 느끼게 합니다. 밑에 성남이 오빠 별로 보실 일 없고요. 작품 개관 먼저 확인할게요. 자유시예요. 행과 연의 배열이 자유롭다는 얘기지. 서정시, 감정을 풀어내었습니다. 성격은요, 서정시니까 서정적이죠. 사색적, 이거 사랑이란 배를 매는 거구나. 단순히 나타내는 거 아니야. 깊이 생각해야 되겠고요. 비유적입니다. 옆에다가 괄호해놓고 유추라고도 하나 더 써놓고, 배를 매는 일을 통해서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니까 별표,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 사랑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 미리 할게요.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사랑의 본질이라는 건 사랑을 시작하게 되면 그 사람의 주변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
나는 저 사람을 사랑하지만 저 사람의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개체가 아니라 그 사람을 둘러싼 뭐 성격, 환경, 옆에 친구 이런 것들과도 다 관계를 맺는 거라고. 우연히 배를 메어보는 겁니다. 갑자기 배를 매듯 밑줄, 운명적으로 사랑은 시작하죠. 배를 둘러싼 주변 환경에 대해 인식하고요. 사랑에 대해 깨닫습니다. 온종일 울렁거려요. 오, 멀미하는 게 아니라 사랑의 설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유추를 사용해 시상을 전개합니다. 유추에다가 동그라미. 소재의 상징적인 의미를 사용했습니다. 상징적 의미 들어져 있는 건 배, 밧줄, 그리고 밧줄 주변의 이런저러한 환경들 전부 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사랑이란 감정을 배에 매는 일에 빗대어서 표현했습니다. 밑에 읽기 전에 자유롭게 질문해보고 굳이 답해보실 필요는 없죠. 패스. 다음 페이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배를 매며 라고 나와 있고요. 시 본문 보기 전에 옆에 나와 있는 거 정리된 거 미리 다 볼게요. 사랑의 형상화 방법. 사랑은 배를 매는 일과 비교, 어디가 있어? 비슷합니다. 라고 해서 옆에다가 하나 더 쓸까요? 비유. 사랑 밑에다가 쓸까요? 추상적. 배를 매는 일 밑에다가 쓸까? 구체적. 그리고 화살표도 요렇게 하나 그어 놓읍시다. 추상적인 거에서 구체적인 걸로 넘어가게. 사랑이라는 추상적 개념을 끊고 배를 매는 일로 구체화해서 표현했다. 목적은 뭐예요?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무엇을? 사랑의 본질을. 사랑의 본질이 주제죠. 사랑에 빠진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감정이 그렇게 뻥 터지면서 나오지를 않아. 그래서 사색적이고 담담한 어조. 배를 매는 경험을 통해 깨달은 사랑의 의미를 차분하게 드러내줍니다. 5연 정도 나와 있고요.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시작해 봅시다. 아무 소리도 없이 끊고 말도 없이 오케이 대꾸 없이 없이 라는 말을 통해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부정적 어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쁘다의 부정적 어휘가 아니라 영어의 not에 해당되는 어휘를 사용합니다. 아무 소리도 말도 없이 어떻게 아주 조용히 등 뒤로 털썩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생동감을 줄 수가 있죠.
밧줄이 날아와서 나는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맨다. 일단 여기까지만 해놓으면 어떻게 해요? 담담한 어조라고 해놨는데 평서형 문장을 사용해 줍니다. 놓치기 쉽지만 나라고 하면서 나, 시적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어요. 시적 화자가 드러나 있습니다. 밧줄이 날아와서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가 배를 맵니다. 이렇게 항구에 있을 거고요. 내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밧줄이 날아와서 묶었지. 이 밧줄에 뭐가 묶여 있었어? 배가 묶여 있었었네요. 등 뒤로 털썩이 날아와서 응? 일단 메고 봅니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배는 멀리서부터 닿는다. 어디? 항구에 닿는다. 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해요? 항구에 닿는다라고 해도 되고 어떻게? 나에게, 내게 와서 닿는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밧줄을 묶으면 밧줄 끝에 배가 있으니까 배와 나가 인연을 맺게 되겠죠. 밧줄, 사랑의 대상과 맺는 인연. 밧줄은 인연. 배를 맨다, 인연을 맺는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천천히 밑줄, 조용히 밑줄. 어떻게? 부사어를 사용해서 천천히 조용히 차분한 이미지, 차분함을 나타내줍니다. 근데 내가 사랑하는 건 밧줄이 아니에요. 뭐예요? 배지, 배. 그러니까 배에 사랑하게 될 대상. 사랑이라는 건 호젓한 부둣가에서, 호젓한 밑에 뭐 나와 있어요? 후미져서 고요하다. 조용한 부둣가에서 우연히 별 그럴 일 없으면서 넋놓고 있다가, 말이 너무 길다. 예상치 못하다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우연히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그래서 어찌할 수 없이 배를 매게 되는 것, 받는 것, 밑줄, 되는 것, 밑줄. 것은 의존명사거든요. 그러면 명사형으로 시행이 종결됩니다.
던지는이 아니라 던져지는 이라고 하면서 피동 표현 사용하고 있구나. 어찌할 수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피할 수 없다. 운명적인 사랑. 아, 사랑이라는 건 운명적이고 피할 수 없는 거예요. 피할 수 없어요를 다른 말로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불가피하다. 혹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불가항력적이다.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잔잔한 바닷물 위에 평온한 분위기죠. 구름과 빛과 시간과 함께 떠 있는 배. 그냥 이렇게 생각합시다. 구름, 빛, 시간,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이 배는 그냥 전부 다 한 세트야, 세트. 햄버거 세트 같은. 그러니까 내가 배를 매면 구름도 매고 빛도 매고 시간도 매고 이런 거겠지. 그러면 배는 나의 사랑이고 사랑하는 대상인데 구름, 빛, 시간은 뭐예요? 배 주변을 둘러싼 세계, 주변 환경이다. 배를 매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메어진다라는 것도 처음 알게 되었다. 요 말 빨간색 밑줄. 사랑은 그 세계를 둘러싼 주변 환경과 사물, 시간을 함께 공유하는 거다. 공유하는 거다. 주변 환경과 사물, 시간까지 함께 관계를 맺는 것이다. 관계를 맺는 것. 사랑이란 그런 것을 처음 아는 것, 어머, 여기에서도 어떻게 명사형으로 종결되어 있죠. 아, 난 쟤만 사랑하고 싶은데 옆에 주변에 막 이런 것까지 하니까 귀찮은데가 아니라 그거를 알고 났더니 빛 가운데 배는 일렁이며 온종일 떠 있습니다. 어떻게? 울렁이면서. 멀미한다? 아니요. 설레입니다. 사랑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두근두근 합니다. 이런 이야기겠지. 됐을까? 그대들의 사랑도 이렇게 두근거림이었으면 좋겠네요. 1번. 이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 배는 사랑하게 될 대상, 밧줄은 인연, 부둣가는 사랑과 인연을 받아들이게 되는 곳, 사랑을 찾아오게 될 공간. 여기에다 별표 따로 구름빛 시간은 대상의 주변 환경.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맵니다. 뛰어가서 맸죠. 어머, 사랑이 찾아오면 두근거리기도 하고 반갑긴 반가워. 그래서 뛰어가는 거지. 반가워서 뛰어가는 거겠죠. 그러한 것들이 함께 메어진다라는 것을 처음 알았다. 처음 깨달았다. 배는 울렁이며 온종일 떠 있습니다. 너무 설레어 환희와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3번 유추에 의한 시상전개. 독서든 문학이든 유추라는 말이 나오면 그거는 거의 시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밧줄은 갑자기 날아옵니다. 밧줄, 사랑은 갑자기 시작됩니다. 하지만 오해하시면 안 되죠. 밧줄은 사랑이 아니야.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지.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랑은 운명적입니다. 불가항력적입니다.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메어집니다. 구름, 빛, 시간. 그 사람의 주변 혹은 주변 환경. 사랑의 맺어짐은 서로의 꿈과 기쁨과 세월을 함께 맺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꿈, 기쁨, 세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는데 됐어? 온종일 울렁거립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기쁘고 설레입니다. 됐을까요? 밑에 나와 있는 1, 2, 3, 4번 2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볼게요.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묻고 답하기 방식 아니, 아이고야. 묻고 답하기 방식 아니에요. 옆에다가 쓰랄까요? 뭐라고? 독백체예요. 그리고 깨달음에 대해서 고백적입니다. 독백체, 고백적. 과거와 현재 대비 없어요. 사색적인 어조 괜찮아. 깨달음을 담담하게 표현하고 있다. 3번 정답. 공감각적 이미지 없고요. 환상적이지도 않아. 사랑이 시작되는 건 있는데 끝나는 과정은 없어. 그래서 다 틀리고 답은 3번. 됐을까? 옆에 2번 문제 볼게요. 이 시에 쓰인 시어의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배는 사랑하게 될 대상 괜찮죠? 밧줄은 두 사람과의 인연입니다. 나쁘지 않지. 그리고 인연 혹은 관계라고 해도 되겠고요. 부둣가에서 사랑에 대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공간 맞죠? 배를 맵니다. 라는 말은 뭐예요? 옆에 어디 있었을까? 오케이. 아, 됐어. 배를 맵니다. 사랑을 맞이하고 사랑을 시작합니다. 이거지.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소유욕, 너를 갖고 말겠어. 이건가? 아니죠.
구름과 빛과 시간은 사랑하는 사람을 둘러싼 세상, 주변 환경. 집착하는 게 낫냐, 그냥 대충 좀 무심한 게 낫냐, 나의 연인이. 너무 극단적인가, 이해가? 근데 정신 건강에는 차라리 좀 무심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너무 집착하면 그 피곤할 것 같은데. 이 시에 나타난 화자의 정서나 태도는요, 어렵지 않죠? 2번. 운명적 사랑의 아름다움 속에 설렘 속에 있습니다. 설렘에다가 밑줄, 그리고 옆에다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뭐 오연에 울렁이며 요거 쓰면 되지. 나머지 건 패스. 4번 볼게요. 이 작품에 대한 감상. 배를 매며는 배를 매는 일과 사랑의 유사성을 바탕으로 사랑의 본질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옆에다가 써야 되겠네. 유추. 사랑의 본질, 주제. 말도 없이 뒤에서 날아온 밧줄. 말도 없이 날아옵니다. 사랑은 갑자기 찾아옵니다. 괜찮지. 뛰어가서 밧줄을 잡습니다. 왼쪽 위에 볼게요. 뛰어가서 밧줄을 잡는다. 포인트 2번의 첫 번째 거. 반가운 마음으로 사랑을 맞이한다지. 성급하게 시작된 사랑의 위험성. 어이쿠야. 이 말 싹 다 지우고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반갑게 사랑 맞이함. 요렇게 해놓으면 되겠네요. 답은 2번이겠네. 어쩔 수 없어. 배를 매게 되는 거지. 사랑은 운명적으로 오는 거야. 괜찮아. 배를 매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 둘러싼 세계를 모두 받아들이는 거다. 어허. 배가 빛 가운데 울렁이면서 떠있다. 기쁨과 설레이는 것이다. 그렇죠. 답은 2번. 다음 페이지. 이 시의 시적 화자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디? 부둣가. 하는 행동. 밧줄을 받아서 맸고요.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있는 배를 바라보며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있고, 그러면 이 부둣가는 뭐 귀찮아도 계속 쓸 거예요. 사랑의 본질을 깨닫는 장소.
2번에 나와 있는 시적 의미는 너무 많이 읽었다. 배 사랑하게 될 대상, 밧줄, 인연, 부둣가, 사랑이 찾아오는 공간. 됐죠. 마지막 연에 사랑이 완전히 이루어져 있죠. 울렁거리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두근거려요. 환희롭고 경이롭습니다. 이런 것들. 이 시의 정서적 미적 기능감을 찾아봅시다. 리듬감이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해놨는데 다 필요 없어. 옆에다가 뭐만 찾으면 돼. 반복되면 리듬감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뭐를 반복합니까? 동일하거나 유사한 어휘 반복합니다. 사랑이라 뭐뭐 하는 것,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합니다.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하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대꾸. 됐고, 그 다음 옆 페이지 또 바로 잠깐 넘어갈게요. 작품의 비유관계를 다음과 같이 정리해 봅시다. 사랑, 밧줄은 갑자기 날아옵니다. 운명적으로 사랑이 갑자기 시작이 되어 밧줄을 매는 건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배를 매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메어집니다. 꿈, 희망, 세월이 같이 옵니다. 2번. 정서적으로 미적으로 감동을 주는 이유는 뭡니까? 좀 구분해서 밑줄 그어야 되겠는데, 정서적으로 감동을 주는 이유는 사랑의 심정을 잘 표현했으니까. 미적으로 감동을 주는 이유는 적절한 비유와 리듬감을 형상화했기 때문에. 얘네는 좀 구분해서 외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는 이 시는 적절한 비유와 리듬감을 통해 정서적인 감동을 준다. 그러면 틀린 거라고. 아, 그럼 요렇게 생각할까? 미적인 건 뭐 생각하시면 돼요? 표현하고 생각하면 되고, 정서적인 거는 말 그대로 정서, 주제 측면에서 접근을 하면 됩니다. 라고요. 밑에 나와 있는 시는 백석 시인의 백화라는 시고요. 백화, 우리말로 여기면 흰 자작나무. 그렇지. 자작나무가 너무 많은 동네는 정말 사람들 순수하고 예쁠 것 같아. 자작나무 자체가 예쁘잖아요. 밑에 거 먼저 볼게요. 자유시 서정시고요. 향토적입니다. 시골스럽다고. 자연 친화적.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다 자연하고 친해. 자작나무에 대해서 순수한 삶과 아름다운 자연이 어우러져 있는 풍경. 자연과 그 속에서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찬적 태도. 자작나무다 위에 볼게요. 자작나무다 엄청 반복되고 있죠? 각 행의 끝에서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합니다. 각 행의 끝에서 반복한다 밑줄 밑에다가 뭐라고 쓸 거예요? 각운.
이라고 써놓으면 되겠죠. 혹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동일한 종결어미의 반복. 동일한 종결어미 반복. 위로 올라갈게요. 설명할 거는 하나도 없어. 산골집은 대들보도 기둥도 문살도 자작나무다. 사람이 사는 집은 전부 다 자작나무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자작나무 없이는 못 살아. 혹은 자작나무가 이 마을 사람들의 전부예요. 집은 먹고 자고 다 하는 거지. 이 사람들은 자작나무와 동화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밤이면 캥캥 여우가 우는 산도 자작나무다. 맛있는 메밀국수 삶는 장작도 자작나무다. 감로같이, 감로면은 뭐예요? 단술. 단샘이 솟는 박우물도 자작나무다. 산 너머는 평안도 땅도 보인다라는 이 산골은 온통 자작나무다. 한 군데다가만 밑줄 그으면 여기다가만 밑줄 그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산골은 온통 자작나무다. 이 마을은 자작나무 그 자체다. 를 표현하기 위해서 시각적 심상, 캥캥 웁니다. 청각적 심상, 메밀국수 삶는 자작나무, 뭐 굳이 표현하자면 시각, 아우 단샘물, 미각. 그러면 또 역시 표현할 수가 있겠네. 뭐라고? 이 시는 다양한 감각적 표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감각적 표현을 활용하고 있다. 밑으로 내려와 볼까요? 이 작품이 정서적 미적으로 아름다움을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또 구분해 볼까? 정서적이다 밑줄 어떤 면 어디 있을까? 삶과 자연이 하나로 어우러진 산골의 풍경을 나타냅니다. 요게 정서적인 거고, 미적으로는 형식적인 거 찾으면 된다라고 그랬죠. 특정 식구 반복 배열 리듬감 형성, 다양한 심상 활용. 그래서 정서적 미적인 거 좀 구분해 보자 라는 것들 됐고요. 뒤에 또 이어서 갈 게 있나? 오케이, 없네. 14, 15쪽에 네 문제 역시 2분만 드려볼게요.
이 시의 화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배를 메고 있죠? 사랑하고 있지. 사랑의 상처, 상처에 해당되는 시어 하나도 없죠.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 조용히 사랑에 대해 사색하고 있고요. 사랑의 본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 밑으로 내려와서 19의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gasps> 뛰어가서 받을 거예요. 왜 가슴 두근두근? 반가우니까. 1번 정답. 아주 천천히 우유부단해? 아니요. 그냥 이렇게 사랑을 은근하게 느끼고 싶은 거겠지. 넋놓고 앉아있는 거는 간절한 기다림이 아니라 여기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잔잔합니다. 사랑한 후에 아니요. 허탈함. 이 아저씨는 지금 사랑하고 기분이 너무 설레고 좋아. 부정적인 의미가 하나도 없어, 이 시에는. 울렁이며 유한한 삶에 대한 서글픔이 아니라 어떻게 즐거움, 행복한 설렘. 요 정도가 되겠죠. 답은 1번. 3번. 이 작품의 미적 요소, 그러니까 뭐 찾으면 돼요? 형식적인 거 찾으면 돼요. 1번. 동일한 어휘를 반복함으로써 리듬감을 줍니다. 괜찮지. 수미상관 구조를 통해 시 전체의 감을 형성합니다. 말 자체는 맞는 말이야. 근데 이 시가 수미상관? 큰일 날 소리. 수미상관이 뭔데? 시의 처음과 끝이 똑같은 거. 아닌데? 2번 틀리죠. 음성상징어 사용합니다. 음성상징어 뭐 있어요? 음성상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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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상징어. 몇 년에 있었어? 음성상징어. 1년에 있었죠. 털썩. 오케이. 헷갈리니까 쓰자. 옆에다가 1년 털썩. 사랑은 배를 매는 일에 빗대어서 문학적으로 형상화합니다. 비유를 사용했어요. 유사한 통사 구조를 반복해서 구조적 안정감 형성합니다. And 운율 형성. 여기까지 써놓으면 더 쓸 말이 없네. 옆 페이지 4번 확인할게요. 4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각 시행의 끝에 동일한 시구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괜찮지. 현실에 대해 비판적이지 않죠. 2번이 답이네요. 토속적 소재로 향토적 분위기 괜찮지. 다양한 심상 그러네요. 시가, 청가, 미가 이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삶과 자연이 어우러진 자연의 삶길 공장 괜찮죠. 정답은 2번.